이야, 아니 그 많은 사진 중에 왜 이런 사진을 붙여놨지? 아, 정말 포샵 처리도 안 된 것 같고 점이 왜 그리 많아? 정말.
어머!
어이구, 현희 씨.
안녕하세요.
자세부터, 자세부터 체력 증진 프로젝트.
안녕하세요.
아니, 얼마나 그동안 고생이 많으셨어요.
아, 너무 우리가
이 종이 인형분들과 함께 하시려고.
아,
되게 되게 슬펐어요. 에, 뭘,
아, 너무 외로워 보이셨어요.
아니 근데 아, 왜, 왜 저보고 그러세요?
뭘 해도 안 되고, 아, 정말. 아, 형수님, 아, 형수님 왜, 왜 우셨어요?
네.
네?
아, 형수님 왜, 왜 우셨어요?
안 불렀는데 오신 거예요?
아니,
어제 우리 밤에 전화가 왔던데.
아니, 아니,
아니, 나한테 물어보더라고. 현희야, 너 혹시 가니서 내가 우리 시간 장소 얘기해줬거든요?
예. 아, 근데 감독 입장에서는,
감독님은 지금 안 불렀구나.
연락이 없으셔가지고.
아, 너무 체력이 부실해요.
너무 지금.
예, 정말.
인정. 아니,
근데 어쨌든 제가 오늘 감독님 도와서 할 테니까 여러분들도 좀 잘 따라와 주시길 바랄게요.
아니 근데 왜, 왜 팀장이에요? 홍현희 씨 오늘 처음 왔는데.
아니요, 저번에 화요, 화요 청백전에서
화요청백점, 화요청백점.
팀장님이셨어요.
상당히 발군의 실력을 제가
네.
맞습니다.
티비를 통해서 봤어요.
야.
그래서 그때 제가 이분 티셔츠까지 입고 왔잖아요.
아, 근데, 예. 굳이 그런 것까지는 뭐.
벗지 마세요! 벗지 마세요! 벗지 마세요! 벗지 마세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이런 열정으로, 이런 열정으로. 아, 이 정도 열정은 있어요.
우리, 아니,
운동을 하지. 지금 샵에 갔다 올 시간에.
아니, 임가은 씨, 우리 시은 씨 집사람도 그렇고, 우리 이런 걸 좀 배워야 돼요. 이런 열정을.
또 이런 거를. 아니, 어쨌든 너무 더우니까 그럼 버스를 감독님 타도 될까요, 저희가?
빨리 좀 들어가요, 이제.
예, 예, 훈련 장소로 이동하죠.
이 훈련 장소로.
예.
알겠습니다.
놀러 가는 것 같아. 어, 진짜 뭔가 소풍 가는 것 같다.
아니, 아니 근데 저는
잘 부탁드려요.
했는데 결과가 안 좋았잖아요. 그 이유는 체력이 너무 안 좋아.
기초 체력을 키워야 됩니다.
예.
이거 진짜로.
그렇습니다.
그래서 오늘 좀 준비를 한 게 많은데 뭐 긴장할 필요도 없고 즐거운 마음으로 좀 빡시게 그렇게 하십시오.
네.
예.
어, 알겠습니다.
아니, 근데 제가 한 가지 제보를 좀 들었는데 이 촬영 오는 날 이틀 전부터 우리 감독님께서 굉장히 잘해주신다는 얘기가 있는데 이게
진짜? 어.
아니야.
이틀 전부터 잘해준다는 얘기가 사실이에요?
왜 갑자기? 이틀 전부터 방송.
이틀 전부터.
네, 이제 방송 의식하면서 어, 예, 예, 그냥 좋은
아, 비 안 거슬리게 하는구나. 싸우지 않고. 아,
좋은 아빠.
아빠, 좋은 남편 컨셉.
자상한, 자상한 아빠.
어, 예.
그리고 어디 가서 좀 얘기하기 좋게 이틀 전부터 잘해주는 거지.
어.
잊지 않도록.
되게 전략적이다.
마트 가면은 자기가 와서 장 이렇게 다 들어주고
아, 장보. 오. 어머, 픽업하고.
눈, 눈이 많잖아.
픽업하고.
왜냐면 어, 와카남 최용수 씨 아니에요 이러면서.
원래는 그치? 그치, 그치. 부부, 부부. 어, 부부 컨셉. 어.
이거.
조용해서 가보면은 수건 접고 있고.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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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예.
원래는 그럼 안 그러셨어요?
어, 집안일은
No touch.
자, 그런 마음을 갖고 약간 게임이거든요.
어.
약간 야자타임처럼 용수 선배님한테 한마디 좀 하실 수 있을까요?
뭐야?
속마음 인터뷰니까 우리가 이런 건 예능이니까.
야자타임. 아.
어, 한마디 하자, 한마디.
야!
야자타임처럼 누구누구야, 너 뭐뭐 하더라.
어.
이거 한번 어떻게 좀 이런, 왜냐면 우리가 이런 풀어야 또 체력 증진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감독님.
그래. 빨리 해봐.
뒤끝, 뒤끝. 왜, 왜, 왜 뒤끝 있어, 뒤끝 있어.
괜찮아! 괜찮아!
아니, 아니, 하고 싶은 얘기 좀 해. 하고 뭐, 나 어색하지 말고.
그럼 앞에 봐주세요.
빨리 봐. 아, 보지 마세요.
감독님 앞에 봐주세요.
눈빛이.
예.
영수야, 한 번 더 해.
자신 있게 하세요, 형수님. 오늘 우리가 있는데 뭐가 문제입니까?
반찬 투정하지 마.
이름 한번 불러보세요. 이름 한번 불러보세요, 형수님.
귀여워.
용수야?
용수!
용수야?
용수! 용수야!
영수야.
너도 밥 한번 차려봐.
그래. 밥 차리기 얼마나 힘든데.
캄 다운, 감독님 캄 다운.
설거지도 못해요. 어떻게 하는지 몰라요.
아? 에? 어, 이거 해서 닦으면 돼.
아니,
자기는 설거지를 배우고 싶대요. 맨날 그 얘기를 계속해요.
아니 군대에서 해보셨을 어머머머.
자, 그러면 배우고 싶은 거 오늘, 오늘 저희 저희가 알려드릴게요.
빨리 바로 알려드리자. 와! 우우.
가을 씨, 오늘 우리가 알려드리면 되잖아요.
아, 아, 오케이, 오케이.
뭐, 한번 배워보겠습니다. 예.
야!
너무 좋아하셔, 너무 좋아하셔, 우리 형수.
아니, 주상을 잘못 본 것 같아. <laughs>
어, 나 눈물 나려고 그래. 너무 좋아서.
진짜? 어, 웬일이야. 평소에 말을 못하고 살았나 봐.
야,
어떡해.
아니, 그게 아니라 말을 못하는 게 아니라 그냥 참으신 거지, 그냥.
말해요, 윤정 씨. 그러니까 표현을 못한 거지.
어, 근데 이제 이럴 때 한번 풀어야 또.
어.
그래도 형수님은 아직까지 그건 없으시잖아요. 아우, 이거 우리 남편이 뭐뭐 했을 때 이런 게 좀 꼴보기 싫어. 이런 건 아직, 아직 없지만.
아직 없어요, 그거는.
진짜?
저는 남편을 솔직히 말하면은 물론 이제 아까 전에 그렇게 얘기했지만 저는 이제 같은
어.
수습 잘해라.
사람으로서 진짜 봤을 때 좀 애기 아빠한테 좀 존경스러운 부분이 솔직히 있어요. 애들한테도 그런 부분 강조하고.
그럼 남편인데 존중하고 존경하지.
예.
하필 이런 좋은 얘기를, 좋은 얘기를 터널에서 하신 거 보니까 이건 날아갈 것 같아요.